둘 다 그냥 내려가죠.
어.
일단 이 차는 이천십오 년형으로 여대생이 오 년 동안 사고 하나 내지 않고 스크래치 하나 안 내고 타다가 만 킬로 탄 다음에 중고로 판매된 차량입니다.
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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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네.
그리고 구입 이 주 뒤 보다시피 이런 아름다운 파도 문양을 지니게 되었죠.
예. 네. 아, 이게 개성이 있네요, 이 문양이.
네, 그래서
이게 예, 이거 그 커스텀 디자인인가요, 이거?
그렇죠.
예.
이 파도 무늬의 이 패기에 다른 운전자들이 쉽사리 접근하지 못하게 되죠.
어.
자, 그리고 반대쪽에 보시면
어.
혹시 만화 원피스 보셨습니까?
네네네.
여기 직원이 박힌 자국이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와서 보시죠. 어떻게 이렇게 사고가 날 수 있을까요?
어.
자, 이걸로 논문 쓰면은 에스이아이급 <laughs> 실릴 수 있지 않을까.
어.